자, 그리고 요즘 차관님께서 이렇게 또 간담회를 하고 계십니다. 어, 또 차관님께서, 이두희 차관님께서 연평부대 방문해서 현장 간담회 하시고 간부 처우 개선 추진하겠다, 중경 간부 간담회 하면서 막 들어준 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지능이 궁금해지는 이 상황. 내용이 무엇인가? 국방차관님은 차관으로 오시기 전에 일 군단장, 지작사 부사령관, 미사일 사령관 했는데 현역에 있을 때도 똑같이 장교 부사관들이 다 했던 이야기고 다 맘고생했던 이야기고 오 년 전에도 똑같았습니다. 지금이랑 다른 게 없어요. 현역 때도 알고 있었을 텐데 차관의 직책에 계시면서 처음 들은 것처럼 아 그래요? 음, 건의사항에 대해서 담당관을 찾고 아 담당관 이게 무슨 소리야? 음. 어, 이러면서 국회에 건의 및 조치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아니라 이미 국방부 장관님보다 먼저 취임했을 때 이 상황을 알고 국방부 장관한테 보고를 하고 대책안을 제시했어야죠. 원래는 대책안을 제시했어야 돼요. 차관은 이 현장에 와서 자 여러분들 이런 문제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방부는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차관이 갑자기 아 그래요? 아니 캡틴 김상호한테 만약 간담회 하라 그러잖아? 내가 또 얘기 듣고 씨발 아직도 그거 해결 안 됐어요? 연평부대장 나오세요. 녹물 어떻게 할 거야? 야 시설과 건, 여기 건설 몇 가지? 경기 남부 건설 몇 가지? 녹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요? 예산 얼마 들어가요? 예산 반영돼 있어요? 재정 예산 반영돼 있어요? 이거 녹물 나오는 거 어떻게 해요? 여기 연평 주민들도 녹물 나와요? 이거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거기 앞에 쓰레기는 어떻게 치우고 있나? 그 옛날에 유튜브에 나왔었는데 차관님 가면 음, 이제 와서 처음 듣는 척? 어, 지능이 박살났다 이거야. 치매 아니냐 이거 치매. 이 정도면 치매지. 치매 아니야? 오 년 전 일을 그러니까 본인이 그러니까 어디 가서는 내가 지휘관으로서 내가 군을 잘 알고 있다 이런 거야. 똑같은 거야. 어디 가서는 내가 군생활했다고 끄어들었다고 아 제가 군생활을 삼십 년 하면서 이사를 몇 번 다녔습니다. 저는 군에 대해 전문가지요 라고 했는데 어 부하를 생각하 난 항상 부하를 생각하고 부하를 아끼는 덕장이었습니다. 부하가 얘기했는데 어 처음 듣는 이야기. 당연히 다 알고 있어야지. 이 정도면 지능이 부족한 것인가 아니면 평소에 저걸 몰랐던 것인가? 둘 중에 하나다. 지능이 모자라고 혹은 치매기가 있던가 아니면 진짜 몰랐던가 부하에 대해서 관심도 없던가. 근데 이제 와서 관심 있는 척, 이제 와서 참군인인 척, 말로는 씨발 서적에는 자기 뭐 논문에는 부하를 아끼고 책에는 논문을 아끼고 뭐 참군인인 척, 실제로는 처음 듣는데 어? 이지랄 떨어보는데 군대가 뭘 바뀌어. 씨. 아무튼 심각한 상황입니다. 답답한 일이죠. 처음 듣는 척하는 거 역겹죠. 이거 우리 욕해야 돼 사실은. 아니 장, 차관님 무슨 처음 듣, 차관님 왜 처음 듣는 척 하세요? 야 누가 좀 다음에 얘기 좀 해라. 전역하는 애는. 차관님 왜 처음 듣는 척 하십니까? 삼, 사 알오티씨는 오 년차 전역 문제 없습니다. 웬만하면 다 받아줍니다. 유탁교육만 안 다녀오시면. 야 누가 그 질문 좀 나중에 해라 차관님한테. 차관님 군생활 오래 하셨는데 왜 처음 듣는 척 하십니까? 야 한번 해! 형이 돈 줄게. 응? 형이 돈 줄게. 형 이거 한 사람 내가 사례비 줄게. 그 쇼츠로 찍어와라. 쇼츠 삼. 아, 농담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도 얼마 안 남았고요. 이천이십육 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당직 근무비 얼마죠?
어, 분명히 우리 항기호 씨가 항기호 씨가 어, 이야기했어요. 항기호 씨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 달에 이제 항기호 씨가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 당직 근무비 이거 이거 루머예요, 루머! 어? 이거 싸준다더라 안 준다더라 어떤 그 반군 유튜버가 말이에요. 이런 새빨간 거짓말이나 하고 라고 우리 기호 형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당직 근무비가 완벽하죠? 평일 이만 원, 휴일 사만 원입니다. 자, 내년에도 이렇게 오르면 어? 기호 형 뚝배기 찢어버려야죠. 기호 형이 분명히 이천이십삼 년도에 아닙니다, 이거 루머입니다, 당직 근무비 오만 원 십만 원으로 오를 겁니다 라고 했는데 그대로인데? <laughs> 국방부 추진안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왔던 국방부 추진안하고 똑같은데? 오, 기호형 대가리를 찢어버려야겠네. 그죠? 기호형 그랬잖아. 당직비 루머 믿지 마세요. 간만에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벌써 설렙니다. 내년도에 저 금액이 나오면 기호형 또 신나게 놀려야죠. 기호형의 그 흑역사가 될 영상입니다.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일찍 수당.
잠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이제 일직수당 당직 일만 원, 이만 원 아닙니까?
예.
이게 올해 내로 올라갑니까?
경찰이나 소방공무원들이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받아요.
예, 예, 예.
국방위원회에서 추진하는 것은 음. 최소한도 경찰이나 소방공무원하고는 맞추자. 당장 그 액수를 뛰느냐 안 뛰느냐 하는 것은 어, 지금 장담할 수 없으나 경찰과 소방공무원급까지는 올려야 된다. 지피, 지오피와 같이 상시 근무하는 곳. 음. 이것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음. 근무 형태별 이 액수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구체화시키는 게 이제 필요합니다. 음. 아, 그래서 이 부분은 국방부하고 국회하고 기재부 어, 지금 계속 논의가
우리 정한해 장군님은 지금 지방에 계세요.
되고 있는데 분명하게 올해 책정을 해서 내년에는 올라갑니다.
올라간다.
올라가는데 그 올라가는 액수를 딱 부러지게 얼마다 하고 여기다 직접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지금 떠도는 소문에 의하면 국방부에서 내년에 오천 원 올리고 이렇게 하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그건 다 거짓말입니다.
웃음소리 해주세요.
기호형 뭐라고?
수는 없어요.
지금 떠도는 소문에 의하면 국방부에서 내년에 오천 원 올리고 이렇게 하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그건 다 거짓말입니다.
아, 도대체 씨발 누가 거짓말하는 거야? 아니, 야 봐봐. 야, 당직 근무비 지금 얼마야? 지금 얼마야? 이만 원, 사만 원이지. 맞잖아. 이천이십삼 년도에 찍은 영상이야 이거.
기호햄 호옹.
아니 누구 말이 맞아 지금? 이거 내가 올린 거야 내가. 이거 아니 이거 실제 국방부에 있는 문서였어. 제보를 받은 문서를 내가 올린 거란 말이야. 그때만 이거 내가 이제 내가 에스엔에스상에 내가 퍼뜨린 거야. 내가 범인이야. 이거 에스엔에스상에 이게 올려서 퍼진 게 내가 퍼뜨린 거야. 내가 범인인데. 그러면서
올리고 이렇게 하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아니 지금 당직 근무비 맞잖아 저거.
그건 다 거짓말입니다. 예산 책정은 국방부 안이 완성되는 게 오월 달까지 완성이 됩니다. 기재부로 보내면 구월 달까지 조정 작업을 합니다. 되면은 국회로 그 안이 넘어옵니다. 최소한도 국회에 넘어왔을 때 얼마쯤 된다 하더라. 그렇죠. 이 정도는 얘기할 수 있지만
음, 일만 원, 이만 원 당직비는 올해 내로 뭔가 좋은 쪽으로 날 겁니다.
예.
얘기 나온 김에 하나 가장 관심 있는 게 우리는 왜 공무원이 안 됩니까? 휴일수당도 나오고 지피, 지오피 근저.
접경지역 아침에 싸주야 밥 요만큼 남을 때도 있고 병사들은 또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거예요.
돈 안 내고 어?
근데 유튜브에서 왜들 그렇게 거짓말을 하느냐는 거예요.
간부들이 와서 우리 병사 식당에서 먹지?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군인들 중에서 병사들은 삼백육십오 일 급식비가 나가요.
그렇죠.
장교나 부사관들은 며칠분이 나갑니까?
이십일 분 아닙니까?
그렇죠.
네.
부대 안에서 먹을 땐 이십일 분치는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먹을 수 있는 돈이 나갑니다. 그럼 병식을 먹으면 병식을 먹는 돈을 내야죠.
돈을 내야 되는데 그 여건이 안 갖춰놓으니까 막 이게 부대
아니죠.
지금은 돼요. 네, 저때 당시에는 안 됐습니다. 저때 당시에는 십이만 원을 받고 한 끼 사천 원을 냈어요. 돈이 타산이 안 맞아. 원래 천오백 원을 받고 사천 원을 냈습니다.
지휘관들이 그래 너는 영내에서 식사를 휴일날 빼고 뭐하고 하면 며칠 먹을 거냐. 그래서 며칠 분치 그 사람은 급식비를 안 받아가면 돼요. 음. 옛날에 간부식당에서 돈 내고 먹던 거나 내가 부식비 받는 걸 안 받고 영내 급식 배상으로 포함시키면 돼요.
안 받으면 법 더 내야 됩니다.
음. 추가적인 질문, 만약 작전이 긴급하게 발생되었고 전방에 작전 활동을 하러 갑자기 일주간 야전에 가 있다가 딱 돌아오니까 부식비 청구가 아침, 점심, 저녁 나와버리는 거야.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야.
제가 생각할 때는 국방부에서는 특별한 작전 보조비라든지 작전 활동 중에 일부를 전용해서 식대비를 보존해주는.
아니 지금 급식비는 급식비의 몫으로만 가지 급식비의 몫을 딴 데 쓸 수 없고 훈련비는 훈련비에 쓰지. 그래서 이제 간부들에 대한 급식비를 현실화시키는 거예요. 무조건 일반적으로 장교, 부사관 똑같이 급식비를 얼마, 며칠분 이렇게 지급하는 게 아니라 음. 전방 지역에 있는 예를 들어 다 급식비라.
그렇죠.
그런 식으로 국민을 선동하면 안 된다는 거죠. 유튜브 아니라 부사관 똑같이 줘야 돼요. 부대별로 다 급식비를 차등화해서 실제로 현실에 맞게 조정하는 게 문제지. 그냥 안 준다더라, 뭐 도시락 싸간다더라. 그런 식으로 국민을 선동하면 안 된다는 거죠. 유튜브 아니라 무엇이라도.
여러분 들으셨죠?
봐봐. 도시락 싸간 새끼들 다 새빨간 거짓 빨갱이 같은 새끼들 같은 거 말이야. 어, 밥 안 준다고 얘기하고 말이야. 간부 새끼들 말이야. 거짓말쟁이들 말이야. 안 준다더라 싸준다더라. 기호형 나 벌써 설렌다. 내년도에 당직근무비 이제 오르는 거 봐서 또 기호형 특집 한번 가겠습니다. 아무튼 <laughs> 당직비로 믿지 마세요라고 했는데 누가 누굴 믿어야 되는 거야? 어? 이게 봐봐요 여러분들. 자 잠깐만 얘기할게요. 김상호에 대해 잠깐 자랑 좀 하겠습니다. 이거를 하도 얘기해서 이제 당직 근무 쓰는 사람들도 한, 한 끼에 천오백 원 먹지. 원래는 사천 원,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오천 원 돈 냈는데 지금 당직 근무 쓰는 사람들 천오백 원 낸단 말이야. 그리고 훈련 나갈 때 천오백 원으로 바뀌었어요. 그 인가 때는 식단으로 바뀌잖아요. 그 전에는 훈련 나가서도 사천 원, 오천 원씩 내고 먹었어요. 이거 뭐 내 자랑 같지만 캡틴 김상호 방송에서 존나 지랄하고 조롱하고 영상 만들고 쇼츠 만들고 연명하니까 아 눈치 보는 거예요. 자꾸 이거 이슈화를 시키니까 케이비에스에서 뉴스에도 나와 나와가지고 김상호 뭐 우리들의 소대장 해가지고 아니 말이 되냐, 훈련 나가는데 돈을 더 내고 나오는 게 말이나 되냐, 훈련비도 안 주는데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뉴스에 케이비에스에서 때리고 뭐하니까 이제 와서 군대에서 국방부가 그 인가를 시켜준 거지. 그전에는 그런 생각도 안 했어 국방부에서도. 이거는 의원실에서 하는 것도 아니야. 국방부에서 그 인, 금액을 변경만 해주면 되는 거야. 돈을 더 나간 게 아니라 원래는 사천 원에 그거를 인가해 준 거다. 인가. 그 뭐야 급식비로 먹을 수 있게끔 인가를 내주면 천오백 원에 먹을 수 있는 거잖아. 돈을 안 내는 것도 아니고 실질적으로 정책만 바꾸면 되는 거였어. 예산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었고. 아무튼 그때도 캡틴 김상호 존나게 지랄했다잉. 아무튼 기호형 거짓말은 누가 한다고 진짜 씨 환장할 일이죠. 기호형 화이팅!